나는 베이블레이드 최강자 레드아이드. 이게 바로 내 레전드 스프리건이자. 난 베이블레이드 최강자 김연서다. 에헤. 나는 베이를 갖고 있다. 하지만 지금은 엄청 배고프지. 그러니까 이 베이를 안 그려줄 테니까 먹을 걸 한 가지. 프라이드 치킨. 어때?
메시지 잘 보세요. 꼭 딱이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제품은요, 어, B 팔십사, 아, 툴인데요. 어, 요거 뭐 작은 들어가는 세 개 들어가는 케이스 하나 들어가 있고, 요거는 가격은 대형마트에서 한 육천육백 원, 인터넷에서 보시게 되면 한 오천 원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자, 요거는 B 육십팔 툴, 어, 블레이즈 소프트 케이스 해가지고 베이블레이드를 케이스에 담아 보관하실 수 있다는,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캐릭터의 제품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인터넷에서 이만 원대 한 이만 칠천, 팔천 원 정도 판매가 되는데 대형마트에서는 아직 못 봤습니다. 못 봐가지고 어떻게 판매될지 모르겠는데요. 런처를 런처 그립에 장착한 상태로 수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디지털 소드 런처도 들어갈 수 있을까? 어, 케이스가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우레탄, 어, 칸막이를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어서 여덟 개의 베이블레이드를 넣고 예비 드라이버 이렇게 따로 여분을 넣을 수 있고요. 음, 우레탄, 그 다음에 프레임은 따로 여부는 없고 여기다가 팽이 넣으면서 같이 껴서 넣는 것이 뭐.
프레임도 넣을 수 있나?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옆에 들어가 있는데 한번 볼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보관용 케이스라기보다는요, 시합을 하실 때 일, 이, 삼 번에다가 이제 랜덤으로 자기 팽이를 집어넣어 놓고 상대방과 삼 온 삼, 삼 대 삼으로 배틀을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그런 거, 플라스틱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말랑말랑한 재질 있잖아요. 자, 그런 걸로 들어가 있는데, 자, 요거를 요렇게 뜯으시면 이렇게 빠지고요. 다시 끼우실 때는, 자, 잠깐만.
첫 번째 베이 사기 무한
자, 이렇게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한번 넣어봅시다. 들어가나. 자, 스트라이크 갓발키리도 문제없이 들어가고요. 제 콩가루다. 아, 콩가루다도 제일 그 가장 넓은 것도 다 들어가니까 문제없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세 개를 다 열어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안쪽에 여기 빠지게 되어 있는데, 어, 굳이 뭐 이거 뭐 필요할까지 모르겠지만 제품에 보시게 되면, 어, 속공형 조합, 그 다음에 뭐 만능형 조합, 그 다음에 철벽 수비형 조합으로 뭐 디펜스형이나 뭐 이렇게 골고루 넣으시거나 뭐 이렇게 넣어서 상대방과 배틀을 보실 수 있는 거 하는 거 가지고, 어, 상대방한테 내가 일 번 타자가 뭐다, 이 번 타자가 뭐다, 삼 번 타자가 뭐다 를 숨겨놓고 서로 이제 딱 한 다음에 이제 배틀을 붙는 거죠.
에이스원 베이
예. 뭐 탁구 결승전 단체전 같은 거 그런 거 생각나기도 하는데, 그래도 뭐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베이, 두 번째 베이, 세 번째 베이, 자, 넣고 들어갈 수 있는데 결정이 되어 있네요. 자, 요 제품이 더 기대가 되는데 요거 이제 들고 다니시면서 할 수 있는 데인데요. 자, 월드 베이블레이드 배틀 어소시에이션이 돼가지고 뭐 그 뭐 협회 있는 거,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재질 보시게 되면 약간 고무, 고무 같은 좀 단단한 고무 어, 같은 되어 있고요. 위쪽에 손잡이 하나만 들어가 있고, 자꾸 되어 있는데, 오, 이쪽에다가 자, 요렇게 하셔서, 자, 쳐봐, 쳐봐, 쳐봐.
된다.
우레탄인가? 자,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그 팽, 팽이 좀 끼워보세요, 이제. 자, 하나씩. 자, 그거 끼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콩가루다. 그냥, 그냥 넣어. 어, 그리고 옆에 작은 거 넣으면 되니까. 자, 옆에다 몰라. 자, <laughs> 딴 것도 줘봐.
어,
딴 것도 여덟 개 다 채워서 넣어봐.
아니, 그러면.
그냥 우선 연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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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약해 빠졌어.
그냥 우선, 아니. <laughs> 그냥 테스트로 이제 넣어보는 건데 뭘.
안 돼. 약.
아이고, 고집도 참.
어, 요렇게, 얘들을, 요렇게.
네. 이쁜 갓들만 딱 채우는 거야.
어, 요렇게.
자, 채우고, 자, 옆에다가는.
안 돼.
<laughs>
아직이야, 아직이야.
자, 그것까지도 멋있는 거 채우려고?
아, 드레임 바보니.
<laughs> 우리 연서의 그 가장 정예 멤버야? 좋아하는 애들?
레전드 스프리건. 아, 집에 있어.
아이고, 참. 너 콩,
나 갤럭시.
콩가루다는 안 좋아하잖아.
어, 맞아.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모양상 하나 넣어놓자.
아, 싫어! 어.
알아서 잘 채워 넣어봐. 아이고, 진짜.
아, 얘는 고급스러운 빵 넣는 거고.
그거는 시합용이야.
어, 그래. 얘는 시아파트 쓸 거라고.
어. 시합도 한 번도 안 나가본 놈이 뭐. 우리 연서가 뽑은 여덟 개의 그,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 팽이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팽이 일, 이, 삼 등 이렇게 순위 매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냥 드라이버는 연서 있는 거 아무거나 집어넣어.
음.
자, 이렇게 팽이를 장, 저, 저기 팽이 장착하고 이따가 넣었는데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 큰 거 같은 경우에는 뒤집어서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건 감안하시고요. 자, 요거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주시면 되겠고, 자, 엑스칼리버 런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넣으시게 되면 어, 문제없이 당연히 들어가고요. 디지털 소드 런처 같은 경우에는 옆에가 있는 경우에는 안 되는구나. 옆에다가 뭘 다르신 경우에는 안 되는, 저, 안 달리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이걸 찢을 수는 없는 문제고, 예, 디지털 소드 런처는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런 것도 옆에다가 뭐 그립이나 뭐 그런 걸 장착하시게 되면 안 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어, 팽이 몇 개만 더 넣어봐.
여기다 팽이 다 넣은.
자, 옆에다가 팽이를 한, 어, 그래, 너 가져갈 거 다 넣어봐.
아니지. 잠깐만, 요걸 빼고, 여기다 요걸 넣어야지.
어, 그렇게 넣을 수 있겠어? 자, 넣고 한번 닫아보세요. 닫고, 닫, 어, 괜찮아, 닫.
아니, 애들 팽이를 넣어야지.
아니,
아, 아, 왜, 왜, 어, 왜.
그렇게 하면 흘러, 야, 그렇게 하면 흘러내리잖아.
응, 응.
자, 이렇게 하고 닫은 다음에, 어, 저거까지 삼 원 삼 같이 넣어서도 들어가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들고, 저 들고 다니실 수 있을 건데, 연서 한번 들고, 포, 자, 들고 포즈 한번 취해봐봐.
응. 오로. 그래, 이거. 이거 갖고 갈 거야?
어? 안 되지.
<laughs> 일단 이렇게 보관하셔가지고 뭐 삼 on 삼 배틀을 붙거나 뭐 들고 다니시면서 뭐 친구 집 가서 원정 배틀을 붙어본다 하실 때 좋은 제품이긴 한데요. 좀 비싸긴 하죠.
딱지, 코딱지, 마법, 딱지, 코딱지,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육천 원 정도, 요거 같은 경우는 이만 원대 중반 정도에 판매가 되는데, 그냥 차라리 그냥 베이를 하나 더 사시, 저 팽이를 좋은 걸로 마음에 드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코딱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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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딱지,
그냥 개인적으로는, 어, 사무실에서는 이렇게 보관합니다. 이렇게 보관해서 그냥 필요할 때마다 하는데, 솔직히 저는 잘 구별 못 하는데 우리 연서는 그냥 뭐 디스크 드라이버 등등 그냥 딱딱딱 조합에 맞게 잘 찾고요.
딱지, 딱지, 딱,
연서가 또 집에 팽이 가져갈 때는 이렇게 비닐봉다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코딱지, 코딱지, 딱지, 코딱지, 코딱, 코딱,
뭐 그래도 아직 잊어버린 적은 없으니까 자, 좀 그런 거 감안하셔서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제.
<laughs> 너 방송 자꾸 방해할래? 어?
어, 학교 폭력을 했어. 안녕히 계세요. 난 베이블레이드 치료가 너도 어땠다? 응. 이거 아, 얘는 내 말이가 아니고.
엔지, 엔지 다시 <laughs> 다시 뒤로 가서
거스러운 녀석 같으니라도 나한테 먹을 걸 줘라! 먹을 걸 달라고! 나는 제 나는 최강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레드 아이다. 나랑 둘수 바로 이 녀석. 아, 지켰군요. 아, 왜 열어줘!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